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아우, 진짜 내가 이거를 수십 년을 기대하는 것 같아. 네, 진짜 오버워치. 네. 아, 내가 이제 파이널, 네, 이제 시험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게 얼리 액세스가 나왔기 때문에요. 일단은 저는 진짜 해보고 싶기 때문에 할 거야. 자, 진짜 시작을 지금 내가 시작을 처음 했기 때문에 이제 튜토리얼 하겠습니다. 친구가 하고 있네. 튜토리얼에서 오버워치의 기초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 간지. 얘가 이제 솔저죠? 아마 솔저? 이름이?
안녕하세요, 솔저 76. 저는 아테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누크입니다.
지금부터 오버워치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디 계시죠?
그러게요.
여기 있어요.
아! 트레이서다! 우왕! 우왕크! 어머!
안녕, 트레이서 등장이요.
오. 오, 오, 오!
시작하죠.
마치 싱글플레이어 캠페인하는 것 같아.
컨트롤을 이용해 방안을 움직이는 트레이서를 바라봐 주십시오.
그래. 난 자네를 바라보게, 어디가?
이쪽이요.
야, 이 새끼, 아, 아닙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했군요.
이제 방 중앙으로 달려가는 트레이서를 바라보십시오.
오. 안녕하세요. 내 키 크구나. 현실 반영이 잘 된 게임이군. 현실 반영이 아주 잘 됐습니다.
이동의 기본을 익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나 쏘려고 하는 거 아니지?
트레이서를 따라서 이동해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오, 아, 아닙니다.
계속 트레이서를 따라가십시오. 계속 트레이서를 따라가십시오.
네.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뛰어오른 후 문을 통과하십시오.
그러죠. 이 정도는 기초죠. 아, 어디가? 아, 아닙니다.
사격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표시 지점으로 움직이십시오.
네.
전투의 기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총 나왔어.
왼쪽 아래에 초상화가 표시됩니다.
아,
네, 솔저 76. 바로 당신입니다.
그렇군요.
그 옆에는 현재 생명력이 표시됩니다.
아직 못 쏘네. 그렇군요.
그 수치가 0이 되면 사망합니다.
이거 뭐야? 사망. 죽었어! 네.
당신의 주 무기는 목표물을 준비해드리죠. 화면 중앙에 조준선을 이용해 조준합니다.
아하.
조준선을 훈련용 봇 위에 맞춘 후 발사하십시오.
헤드샷! 헤드샷!
잘하셨습니다. 대상이 충분히 가까우면 근접 공격도 가능합니다.
오, 어떡해요?
훈련용 봇에 접근하여 겨냥을 소총으로 내리치십시오.
B. 오, 이거 보더랜즈랑 비슷한 이제, 그런 거네요.
실제로 전장에서 만나는 적들은 이렇게 쉽게 맞힐 수 없을 겁니다.
아, 그렇겠죠.
조금 더 까다로운 목표물을 준비해드리죠.
Reloading! Reloading! 아, 이 정도는 기초입니다. 아유.
적대적인 대상은 이 훈련용 봇처럼 붉은 윤곽선으로 표시됩니다. 피해를 주면 대상의 머리 위에 현재 생명력이 표시됩니다.
조금 어렵네. 이게 생각보다.
멋진 솜씨군요.
그래요. 야, 목소리 개귀여워. 불쌍해.
대부분의 무기는 탄약수가 한정되어 있어 재장전이 필요합니다.
네, Reloading.
현재 탄약수가 모두 화면 오른쪽 아래에 표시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제가 근데 FPS를 그리 잘하진 않아요.
이로써 무기의 기본을 익히셨습니다.
그렇군요.
다음으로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를 스피드를 이 정도가 제일 좋겠지?
질주 기술부터 시작해보지요. 방 중앙에 앞으로 이동하는 중에 질주를 사용하면 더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질주?
한번 해보시죠.
아, 이게 그냥 제일 기본적인 FPS라고 들었습니다.
다른 기술인 생체장으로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범을 위해 피해를 조금 입히겠습니다.
왜?
이제 생체장을 배치하십시오. 빛나는 원 안에 있으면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오, 오, 개쩌네.
이 기술을 한번 사용하면 잠시 기다려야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쿨다운 있군요. 12초.
기술 아이콘 위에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표시됩니다.
그렇군요.
들고 계신 소총에는 나선 로켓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이를 이용해 조준 방향을 향해 로켓 뭉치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오, 아, 8초?
로켓이 폭발할 때 주변 적들도 피해를 받습니다.
야, 강한 건가?
목표물에 시험해 보시죠.
네.
목표물에 나선 로켓을 발사하십시오.
나선환! 오, 야, 대박인데?
마지막으로 궁극기인 전술 조준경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강력한 기술은 게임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려면 먼저 완전히 충전시켜야 합니다.
그렇군요.
화면 아래쪽에 현재 충전 수준이 표시됩니다.
아, 맞아, 맞아. 나 이거 게임 플레이에서 많이 봤어.
훈련용 봇에 피해를 주어 전술 조준경을 충전하십시오.
훌륭, 아, 맞다. 그래서 쏘면, 이제 여러분, 이걸로 이제 쏘면 게이지가 좀 더 빨리 찬다는 네, 소리를 들었어요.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빨리 차고 있죠?
궁극기가 50% 충전되었습니다.
빠바방, 빠바바방.
궁극기가 거의 충전되었습니다. 전술 조준경이 완전히 충전됐습니다.
이거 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네. 그렇군요.
전술 조준경을 사용하면 탄도가 최적화되어 총알이 빗나가지 않습니다.
탄도가 최적화되어. 오, 개쩌는군.
이제 전술 조준경을 활성화하고 훈련용 봇을 파괴하십시오.
그러죠.
목표를 포착했다.
아, 이렇게? 이것도? 아, 이건 아니네. 이거 쏘는 것만.
모든 목표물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하.
잘하셨습니다. 솔저 76.
근데 이게 참, 그래요.
훈련 마지막 단계에서는 거점을 어떻게 점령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버워치는 이제,
A 표시를 보면 거점이 어느 방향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게임 모드가.
거점은 바닥에 밝은 윤곽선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이게 공격, 이렇게.
거점을 점령하려면 그 안에 들어가십시오.
알았습니다. 점령 중.
표시된 지점 안에 있으면 거점 점령이 진행됩니다.
아, CSGO랑 비슷한 거네. 카운터 스트라이크랑. 그롭이죠? 그롭. 그롭이랑 비슷한.
화면에서 현재 점령 수준을 볼 수 있습니다.
오, 바깥에. 오, 오.
거점에 적이 함께 있으면 점령 수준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적, 오, 오. 어, 저, 야, 이거 물리 엔진.
거점을 점령하는데 했습니다.
울리엔전도 넣었구만.
이제 인공지능을 상대로 연습을 하거나 튜토리얼을 다시 해보거나 다른 플레이어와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쉽죠. 완료. Very good. 아, yes. 아, 종료했네. 이 새끼, 이 새끼. 훈련장. 그래요. 훈련장 해봅시다. 훈련장에 가서,
훈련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솔저 세븐스.
네.
이곳에서는 영웅의 무기와 기술들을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훈련장이라면 지금 이 방에서 영웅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H로.
영웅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저는 이제 트레이서를, 제가 이거 게임을 처음 봤을 때 이제 트레이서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서 트레이서를 누르고 싶습니다.
영웅을 선택한 후 정보 버튼을 누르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지? 이렇게 하면 그냥 되나? 어떻게?
이 버튼을 눌러 방금 고른 영웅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이 버튼, 이 버튼, 이 버튼,
이 버튼을 눌러 방금 고른 영웅의 준비되면 창을 닫아 다음 단계를 이제 선택한 영웅의 상세 정보를 언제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버튼. 아, 이건가? 그래요. 오, 트레이서. 이렇게.
훈련장을 마음껏 둘러보세요.
뛰면서도
다른 영웅을 시험해보고 싶거나 기술을 연마하고 싶다면 언제든 이곳을 다시 방문해 주십시오.
나갈 수도 있네. 오, 떨어졌어! 아, 다시 올라가죠.
경기는 언제든 원할 때 떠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 떨어질 줄 알았죠? 에이, 여러분. 저를 너무. 야, 근데 이게 조금 어렵네. 조금 어려워. 이 컨트롤이. 그래서,
다시 가볼까?
오케이. 아, 저 중간에 나오네, 이제. 이런 거군요. 이제 얼트래. 궁극기도 이제 확인할 필요가 있죠. 이제 궁극기는 이렇게 좀 쏘고, 데미지가 확실히 이제 솔저보다는 조금 약한 면이 있네요. 아, 아닌가?
명 동시 처치.
이게 즉사,
내 마음이야.
아, 아군 봇, 적군 봇, 이렇게. 이거 멀리 갈 수 있나? 오, 할 수 있네? 개쩌는군. 아, 준비실에 가야 돼요? 아, 이것저것 해보고 싶네요. 궁금하니까. 즉사래. 낙사 데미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럼 이제 저 또 얘랑 내가 제일 궁금했던 이제 디바. 디바가 또 이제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오, 난다! 난다요, 그래. 난다요. 그리고 이제 얘 E가, 얘 쏘나? 쏴봐. 이게 이제 근접으로 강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자, 일단 얘 새끼들이 쏘죠?
쏠 거야, 아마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총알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안 쏴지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내 궁기도 재밌다는 걸 알고 있는데. 자, 헬스 100.
손상복구 완료.
그러니까 이게, 아, 참, 야, 재밌다. 아, 벌써 한 것도 없는데. 그래서 원거리에서는 이제 데미지를 못 준다는 걸 알아, 거의 이제. 그래서 얘를 이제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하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렇게 해서 원거리로 이렇게 와!
3명 동시
레인지가 장난 아니구나, 이렇게. 아, 이렇게. 그래서 펄스 이제 소총 같은 거, 소총도 아니지, 권총으로. 그 다음에 Q를 하면 다시 이렇게. 아, 재밌다, 재밌어. 그러니까 날 수도 있고, 야, 얘 컨트롤이 좋아. 마음에 들어. 자. 얘 말고도 이제 궁금했던 게, 아, 메르시는 별로 궁금하지 않았고. 근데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살짝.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 이제 얘가 이제 힐링인 걸로 알고 있는데. 힐링.
치료 중이에요.
이제 이렇게 치료. 뭐 이건 뭐야?
제가 곁에 있어요.
이거는 그 사람한테 가는 거구나. 이렇게. 이거는 이제 공격용으로.
치유의 물결, 가동.
아하. 얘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못 나나? 아, 사람한테 하늘에 있는 놈한테 가야 되나? 이렇게? 아닌가? 아, 그렇군. 어차피 별 관심 없었어. 난 힐러가 아니야. 근데 솔직히 전 메르시 이제 그 캐릭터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드는 게, 힐러들은 원래 이제 사람들이 거의 안 하려고 하잖아요. 사실 이제 공격 FPS인 만큼 이제 상대를 공격해야지 재미나 맛이 나니까. 근데 하여튼 그래요. 아, 이건가? 게임 나가기. 게임 이건 이거지? 이렇게 하면 인공지능. 그래? 인공지능 해보자. 인공지능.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그래요. 일단 저는 초보자니까 뭐 인공지능, 아, 그래. 난 초보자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거 진짜 사람들이네. 와, 벌써. 전 디발래요. 네. 수비 영역 부족 개소리 하네. 디바. 아, 디바. 그렇군. 이게 그 돼지, 아, 돼지래. 아, 그냥 누구냐. 하긴 돼지긴 하지. 뭐지? 정크랫은 아니고 뭐냐? 호구? 호구? 호거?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자, 가볼까요? 이렇게 해서
데자뷰 느껴본 적
아, 취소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 뭘 해야 되죠? 이 맵을, 이걸 맵을 좀 아는 것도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 은근히.
이제부터 죽여볼까?
위도우메이커도 있네. 우. 이제 공격, 얘, 그 총도 이제 무한대기 때문에 reloading 할 필요 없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수비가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가면 되겠군요. 오, 위도우메이커. 둘 다, 아닙니다.
여기는 랑카에 좀 더 남겨두는 게 있을까?
응? 뭐가? 여기, 돼지. 이거를 수비하면 되는군요. 아, 여기 이제 배션이 이제 자기를 터렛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트레이서는 뭐 트레이서.
2, 1.
이제 얘는, 그래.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거의 흑인, 흑형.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오. 그리고 저는 이 게임이 참 마음에 드는 게, 이게 킬을 하면 킬을 얻는 게 아니라 이게 킬이 나뉘어져요. 로드호그 킬이, 어머. 진짜, 진짜 불쌍해 보여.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쏘기만 해도 이제 킬이 나뉘어집니다, 이렇게. 아, 이게 하는 동안은 이거 공격을 못 하나봐. 자, 벌써 이제 10명 연속 처치했죠. 이제 쉽게. 그래요. 이건 너무 쉬운데? 응? 그래요. 한번 진짜 플레이를 해봅시다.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이제 이게 그 뭐냐, 이제 그 얼리 액세스 주니까 아마 조금 빨리 찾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리 쉽지도 않군요. 그래요. 기다리는 동안에, 됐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하나무라. 이런 이제 일본 그쪽이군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 디바. 나 디바. 나 디바. 아, 얘도 디바? 아니야, 나 디바. 나 디바. 아, 이거 같은 영웅도 할 수 있네요.
예뻐. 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캐릭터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어? 탱커고 이제 그 기계 로봇을 쓰지 않습니까? 로봇은 이제 또 남자의 로망이기도 하죠. 물론 이제 이렇게 예쁜 분들도 이제 로망이긴 하지만 아닙니다. <clears throat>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죠. 아유, 인정, 인정. 오, 이제 그 흑형 덕분에 이제 스피드가 좀 빨라졌죠?
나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최고예요.
이런 이런 함께 일하게 생겼네.
나라고 좋은 줄 알아?
아, 이거 캐릭터끼리 이제, 이거 캐릭터끼리 얘기도 하네요? 오, 신기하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방금 트레이서랑 이제 그 위도우 메이커가 얘기도 했고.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여기야? 안녕? 거기 그 리퍼. 얘 뭐냐? 솔저.
루시우, 갈래기 시작하자.
바꿨네. 라인하트로. 캐릭터 이름들은 대부분 봐라. 얘 이제 루시오죠? 루시안이 아니죠? 자, 오.
5, 4, 3, 2, 1.
두근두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우, 씨. 야, 쉴드가 뭐야? 뒤에서? 와, 쉽진 않구만. 오, 달려온다! 안 돼! 나 도망가야 돼. 나 8HP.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것만 죽지 않으면 돼. 이렇게 해서 뒤에서, 잠깐. 이게 로봇만 사망하면, 그 로봇이 파괴되는 거지, 내가 죽는 거 뭐 죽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야, 한 방이네. 한 방으로 죽었어. 겐지구나, 얘가. 닌자, 로봇 닌자죠? 나 뒤졌어. 괜찮아.
짜증나.
이 소리 뭐야? 아, 수비가 지금 망한다는 거야? 빨리 가야지. 잠깐, 이거 가려면 이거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지. 됐습니다. 자, 이 새끼, 이 새끼. 디바 두 명을 맛봐라.
아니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오, 야, 개강해. 미친놈?
시간 다 됐어.
덫에, 뭐, 무슨, 왜? 형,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나 왜 이렇게 못하니? 어우, 쉣, 트레이서. 쉣, 솔저. 아, 진짜.
저기 거점을 점령하잖아.
형, 이거 어렵잖아. 이 게임 어렵잖아. <laughs> 씨. 와, 너무 얕봤네요.
시간 딱 맞췄어.
그러면 조금 컨트롤을 익히도록 일단은 제일 간단하게 느껴지는 솔저 할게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게 그래도 제일 보통 FPS랑 비슷한 게임이다 보니까, 비슷한 캐릭터다 보니까 이건 조금 더 달릴 수도 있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요. 조금 감을 익힌 후에 다른 캐릭터를 하는 게 좋겠어. 미친놈. 미친놈. 힐링. 이 새끼 누구야? 아, 죽어! 아, 거의 다, 거의 다. 아, 얘 ult도 있었구나. 와, 아쉽다.
아직이다.
아, 제가 못한다고요? 맞아. 쉽지 않네. 진짜 쉬운 게임이 아니네, 이게. 아, 너무 얕봤는데? 그래. 조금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AI는 너무 쉽고, 일단 여기 뒤에 health pack이 있다는 거 확인. 아, 이럴 때 이제 헬스 먹고요.
응급처치 완료.
오, 야, 트레이서. 아, 뭐야.
생체장 활성화.
갑시다. 이 새끼, 이 새끼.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잃었어?
머리를 숙였어야지.
됐어. 잡았어. 나이스. 비거점은 뭐, 어디, 뒤에 있네? 자, 힐링. 올 것 같아요.
이거 고맙군.
솔저. 야, 나, 우와. 진짜 빨리 죽는다. 이 겐지가, 아, 게임을 잘하고 싶다. 근데 이게, 아, 그래도 처음 하니까, 조금 그럴 수밖에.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좀 연습을 한 후에 이걸 나중에 하는 영상을 보여줄 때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어렵네. 너무 얕봤어. 이걸 언제까지 수비해야 되는 거임? 죽어라. 한 명 잡았죠?
난 이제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
아, 미친. 힐링. 와, 미친놈. 뭐야, 위에.
저런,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아하. 잡아볼까요? 어! 잠깐, 용! <laughs> 용이시여. 해, 한 명 잡았고요. 예, 위에도 한 명 있죠? 아, 떨어지. 어딨어? 어디 있는데? 이제 얼트도 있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어딨어? 아, 트레이서 잡아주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뒤에서 이렇게 트레이서 덕분에 잡았죠? 아, 나 너무 쉽게 죽어. 이 데미지, 이분들의 데미지가, 아이, 그 뽀록 <laughs> 날 맞추는 것도 아니었는데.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맞아.
목표를 포착했다.
개새끼. 개새끼.
깔끔하고.
얼트 괜히 썼다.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뭐 이쪽에 어디? 와, 새끼 잡혀라. 와, 야, 장난하십니까 여러분?
이거 고마워.
오케이. 겐지 장난하세요? 캐릭터를 바꿉시다. 이것저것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아, 아니야. 비트에 몸을 맡겨봐.
쓰러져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트레이서 볼까? 해봐야지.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후. 어, 이죠? 괜히 돌아왔어. 잡혀라? 아, 미친놈.
아주 좋아.
용 나옵니다, 용. 트레이서 재밌는데? 잡아냈는데? 됐어. 또 어디냐? 위에, 아닌가?
아, 뒤에. 아! 너무 쉽게. 야, 이게 얘가 데미지가 얘들이 아, 쉽지가 않구만. 쉽지가 않아. 아, 그 즉시.
다시 싸워볼까?
그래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이런 전, 씨. 뭐야?
다시 싸워볼까?
안녕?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 새끼. 아, 이게 연습을 해야겠다. 계속 느끼는 건데 이게 연습을 안 하면 이게 전혀 쉽지 않은 경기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진짜 이건 이게 여러분 이제 리그랑 이제 정 비교를 하자면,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너 잠깐 나가 있어.
잘못 눌렀어. 잡고요. 도망가고 이렇게 됐어.
다시 가볼까?
폭탄은 낭비했지만 어디 <laughs> 개새끼 어디서.
시간 딱 맞췄어.
아마 이제 배션이랑은 아, 뒤에 트레이스 있었네.
남은 시간 60초.
60초인데 이거 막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다시 간다.
다시 갑니다. 막기만 하면 되니까 아마 이제 위도우 메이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없니? 아, 누구 있다. 아, 못 올라간다. 젠장.
남은 시간 30초.
오, 쉣. 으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오, 야.
남은 시간 10초.
부착! 나이스! 경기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긴 거 맞나?
시간 딱 맞췄어. 적을 몰아내야 돼.
뭐야? 추가 시간. 아, 씨발. 이게 이긴 거야? 난 또 상대가 슬로우 거는 줄 알았어. <laughs> 이건 제가 캐리한 겁니다, 여러분. 아유, 어때요? 정말 쉽죠? 아, 내가 너무 잘한 것 같아, 이거.
최고의 플레이.
아, 순간 나연 줄. <laughs> 순간 나연 줄. 나여서 순간 기쁘면서도 뭔가 좀 헐할 뻔.
이게? 이게? 나원 참. 아, 하긴 트리플 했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laughs> 나 나름, 이거 진짜 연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래요. 여러분, 오버워치는 이제 내가 좀 연습을 하고, 아마 이제 나중에, 진짜 나중에, 다시 올릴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정식으로 나올 때 아마 올리지 않을까. 진짜 공부를 하긴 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 재밌게 봤으면 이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